네, 오늘로 전국 8개 영재학교의 원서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교육부가 사교육이 과열되는 걸 막고 지나친 입시 경쟁을 줄이기 위한 대책을 발표한 뒤 처음 실시된 입시인데요. 이 정책의 효과가 있었다고 봐야 할까요? 지난해에 비해 이들 학교의 경쟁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최수일 수학교육혁신센터장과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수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영재학교 경쟁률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지난해에 비해서 3분의 1 수준인 곳도 있는데 이유를 어디에서 찾아야 될까요?
네, 가장 큰 영향은 중복 지원 금지 조치라고 봅니다.
예.
일부에서는 의대 지원 시 불이익이나 지역 인재 할당 제도라고 보기도 하는데 의대 지원 시 불이익은 사실상 종이 호랑이에 불과합니다.
예.
왜냐하면 의대 붙으면 학비나 장학금 일부를 반납하면 그만인 상황이기 때문에 영향력은 미미하다고 봅니다.
예. 아, 어쨌든 중복 지원이 금지가 되면서 수치상으로 보면 경쟁률은 큰 폭으로 떨어져 있거든요. 이 부분이 학생들의 사교육 부담이 줄었다고도 좀 연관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그렇게 보기가 좀 어렵죠.
예.
작년까지는 이제 두세 군데 원서 쓰던 것을 올해는 이제 한 군데만 지원해야 하니까 그것이 저절로 줄어서 3분의 1이 되었기 때문에 경쟁률만 줄었지 영재학교 지원한 학생이 줄어든 것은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예. 네.
작년까지는 이제 이중 지원을 허용했기 때문에 경쟁률은 높았지만 실제로 2단계 지필고사가 실시되면 모든 영재학교가 같은 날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예.
그러면 그때는 학생들이 그중에 한 군데만 골라서 가기 때문에 응시율이 이제 아주 낮아지게 되어서 사실상 금년도와 다를 바가 없다고 봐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쟁률은 그대로, 경쟁률도 사실은 그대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사교육 부담은 여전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그 사교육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실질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좀 손봐줘야 될까요?
사교육의 가장 큰 원인은 지필고사에 있다고 봅니다.
예.
2단계와 3단계에 치러지는 영재성 검사 또는 창의력 검사라는 명목의 시험 문제가 사실상 수학과학의 고난이도 문제입니다.
예.
이런 문제는 올림피아드 대회나 경시대회 문제와 성격이 유사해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숙달되지 않으면 높은 점수를 받기 어려운 구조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교육이 개입되지 않고는 절대로 영재학교 입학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공교육을 통해서 영재학교를 가는 것이 아니라 사교육에 의존해서 국가가 영재를 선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네. 예.
그러므로 지필고사를 없애고 사교육을 유발하지 않으면서도 영재를 발굴하는 좋은 도구와 시스템을 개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봅니다.
네. 자, 뭐 시대에 필요한 정말 영재를 키워내는 것이 목적인지 아니면 이 영재 자격증을 얻는 게 목적인지 우리가 좀 명확하게 따져봐야 할 부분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